2019년 6월 모의고사 내신용 분석 강의 시작합니다. 21번인데 좀 교과서 암기형이랑 달라진 게 요게 있지. 서술형 나올 만한 거는 요걸로 표시했으니까 이 문장 1차로 암기하면 되겠다. 알겠지? 자, 만약 네가 압도받는 것을 압도되는 걸 느끼고 있는 중이라면 여기 똑같은 거 또 나와. 그냥 to만 붙은 거야. 그러니까 굳이 암기할 필요 없지. 둘 중에 하나, 둘 다. 왜냐면 여기 전체를 빈칸 뚫어놓지 않을 테니까. 그 다음에 be ing인데 if you are feeling, 네가 느끼고 있는 중이라면 네가 압도해, 압도돼, 압도되니까 pp, ing 바뀌면 안 되지. 뭐에 의해서? 책임의 양에 의해서, 즉 네가 책임 맡은 게 너무 많으면 that you have to deal with, 네가 대처하고 처리해야 하는 deal with 대신에 뭐 cope with, handle, take care of, 그지? 뭐 이런 거 바뀔 수 있지. 단어장에 전부 다 있다. 자, 그다음 with 빠지면 안 되는 이유 뭘까? 당연히 관계대명사 목적격 다음에 무슨 구조? 불완전 구조. 그러니까 with의 목적어 빠져 있어야 되지. 그래서 with 빠지면 안 되는. With가 없으면 완전 구조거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여기 that이 뭐로 바뀔 수 있다? which로. 왜? 앞에가 사람이 아니니까. 그지? 해석 어떻게 한다? 너가 다루어야 한다. That. 너가 다루고 처리해야 하는 책임. 됐지? 어디서? 너 자신의 생활과 또는 너 자신의 집에서. 그러면 you're going to have, 너는 알아내야 할 것이다. 뭐를? 방법을. Have to가 뭐뭐야 한다인데 be going to 뭐뭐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be going to 갖다 그냥 will로 바꿔도 상관없어. You will have to figure out. 그렇지? 너는 알아내야 할 것이다. Will have to figure out인데 그냥 will be going to로 바꾼 거라고 보면 된다. 크게 중요한 거 아니야. 너는 알아내야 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이것도 figure a way out 해도 상관없다. 뒤에 또 나와. 여기 out하고 out 둘 다 위치가 바뀌어도 된다. 그렇지? Figure out a way 해도 되고 figure out a way 이거 바뀌어도 틀린 거 아니다. 자, 그 다음 여기도 balance these responsibilities out 해야 되고 balance out 해도 되고. 됐지? 오케이. 원래는 구동사에서 앞에 있는 동사가 타동사일 경우 뒤에 나오는 게 부사인데 부사 위치가 자유롭지. 그러니까 부사 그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 바로 나와야 되고 부사가 먼저 나와야 되고 상관없다. 근데 단 대명사가 목적어일 경우는 중간에만 오는 게 원칙이다. Balance it out 이런 식으로 balance out it 하면 보통 틀린다. 자, 근데 어떤 방법이냐? 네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야. 그러니까 밸런스가 명사, 동사 다 쓰이는데 밸런스가 balance A and B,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균형을 잡다 뭐 이렇게 써야 되고 balance out 자체가 되어서 그냥 뒤에 목적어만 나와서 뭐뭐의 균형을 잡다, 뭐뭐를 균형 잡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 바뀌는 거는 뒤에 가서 얘기할게. 여기 관계대명사, 아, 뭐래냐. 관계부사지. 관계부사인데 앞에 선행사가 a way니까 how로 바뀔 수 있다, 없다? 난리 나지, 바뀌면. 자, 밑에 가서 얘기할게, 바뀌는 거. 자, 예를 들어서 만약 누군가가 있니? 의문문이지. 그지? There is가 있다인데 is there, is 앞으로 보내서 누군가가 있니? 어떤 누군가 네가 의지할 수 있는. 이거 to to 나와서 좀 모양이 이상해 보이지? 이거 맞는 거다. 틀린 거 아니다. 근데 여기 to는 전치사 to, 여기 to는 to부정사의 to. 뭐 그런 차이가 있어. 자, 근데 여기 that 당연히 뭐로 바뀌어? who로 바뀌지. 그지? 네가 의지할 수 있는 whom으로 바뀌어야 되고 왜? 전치사 to의 목적어 빠져 있기 때문에 whom you can turn to, who you can turn to, that you can turn to. 그 다음 생략도 되고 왜? 괄호 돼 있으니까. 이거고 turn to, resort to, depend on, rely on, count on, fall back on 뭐뭐에게 의존하다, 기대다 뭐 이거지. 그래서 네가 의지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니? 이것도 이게 설명이 다 달라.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인카라는 자료 있잖아, 그지? 여기서는 이렇게 나와. 부사적 용법의 동사 수식, 동사 수식, 동사 수식인데 뭐뭐 할 만큼 이런 거 일단 규범 문법 책에는 없는 거야, 일단. 뭐 일단 이게 있었고 두 번째 양대산맥이지. 본문 분석에 대해서 최고 자세하게 나온 게 이건데 내가 왜 이거 아인카를 줬냐면 이게 오른쪽에 좀 깔끔하게 한눈에 좀 정리가 되는 이게 좀 보이는데 요거는 숲의 느낌이야. 너무 자세하게 하다 보니까 대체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이거 찾기가 힘들어. 그래서 요거 때문에 그냥 아인카를 줬으니까 한눈에 보라고. 내 설명만 들으면 되니까. 근데 이건 가끔 참고할 때 그냥 띄울게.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설명했냐면 앞에 있는 somebody 수식한다. 그 위에 거랑 다르지. 그리고 해설 강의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다른 분들 설명도 보면 또 다른 식으로 설명을 해. 그러니까 이건 정답은 없어. 정답 없는데 그냥 전혀 상관없어. 앞에 있는 명사 somebody 꾸며주는 걸로 그냥 그것도 봐도 문법 틀리지 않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네가 <coughs> 의지할 수 있는 왜? 그들에게 말하기 위해서 목적으로 해도 상관없어. 전혀 없다. 그러니까 네가 의존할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니? 그들에게 말하기 위해서 또는 그들에게 말할. 되지? 암기할 때 그냥 따로 외우면 된다. 누군가가 있니? That you can turn to. 네가 의존할 수 있는. 그리고 to tell them. 그들에게 말할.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해도 전혀 상관없다. 그냥 그걸로 할게 편하니까. 그 다음에 꾸며주는 게 두 개 이상 경우는 앞에 그냥 and 정도 넣으면 자연스러워. 그리고 그들에게 말할. 뭐라고? 뭐를 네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고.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여기 that 생략 되겠니 안 되겠니?
야, 이걸 모르면 내 학생이 아니지. 생략되니까 당연히 괄호가 되지. 그 다음 which로 바뀌겠니 안 바뀌겠니? 아, 그러면 내 학생이 아니지. 그지? 당연히 못 바뀌니까 노란색 형광펜 안 칠해져 있는 거야. 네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고. 뭐에? 너의 접시에. 관용 표현인데 접시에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할 일이 많다는 거야. 돌려서 얘기한 거야. 비유적인 표현이야. 그리고 네가 느끼고 있다고. 이거 you are가 누구랑 병렬 구조냐면 여기 you have랑 병렬 구조야. 그러니까 you가 반복이 되지. 중복되지. 그러니까 뺀 거야. 빼도 돼. 그러니까 교과서에는 안 빼, 아니, 모의고사 원문에는 안 빠져 있어. 근데 빼도 상관없다. 그렇지? 아, 뭐라고 말할 누군가냐? 네가 너무 많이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네가 느끼고 있는 중이라고. 너무 압도되는 걸. 뭐에 의해서? 이 책임들에 의해서. 만약 네가 누군가를 찾을 수 있다면, 그리고 divide up 할 수 있다면 그 노동을. 됐지? 그러니까 여기 up도 마찬가지로 divide the labor up. up이 뒤로 가도 된다. 알겠지? 그 다음에 find는 내가 왜 빨간색 칠했냐면 너무 유치하고 단순한 건데 이거 중2 때 나오거든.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 대신 사용된다. 이렇게 문법책에 나와. 뭔 말이야 이게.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will 쓰이면 안 된다. 그 말이야. If you can find, 아, 당연히 can이 있으니까 당연히 동사 원형인 거 마찬가지고 can이 만약에 없어도 if you find지 will find 하면 안 된다. So that 만약 네가 누군가를 찾을 수 있다면 그리고 그 일을 갖다가 분담할 수 있다면, 나눌 수 있다면, 그치? 왜? 네가 느끼지 않도록, 매우 압박되는 것을 압도되는 것을 느끼지 않도록. 여기는 be ing고 그러니까 ing야. 여기는 당연히 be ing가 아니니까 don't feel이지. 뭐 don't feeling 이거는 중1게 안 되는 거지. So that도 바꿔 쓰는 거 밑에 나온다. So that 해석에서 that 생략되고 해석은 s가 v 하도록, 알지? 너가 매우 압박되는 걸 느끼지 않도록. 뭐에 의해서? 모든 것에 의해서. 어떤 모든 것이냐? That you are doing, 네가 하고 있는 모든 것에 의해서. 여기 that which로 바뀌어도 되고 빠져도 되고 all 모든 것은, 그치? 모든 것은 얘가 이제 주절의 주어지. 얘가 주어기 때문에 동사가 is야. 그러니까 all이 단독 대명사로 쓰일 때 사람을 가리키면 복수 취급하고 사물을 가리키면 단수 취급해. 그래서 is야. 이거 are로 바뀌면 안 된다. 네가 해야만 하는, 기억나지? 명사나 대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해서 어떻게 한다? S가 주어가 동사 앞에 명사 대명사. 그러니까 너가 해야만 하는 all 모든 것은, 때때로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do에 목적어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관계대명사 목적격 이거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지?
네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is to ask for help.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다. 여기 to 생략되는 거 알지? 그러니까 되게 주어가 all일 때 그래. 다른 경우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되게 all일 때 관용적으로 be to 첫 번째 해석이 해석 공식 보면 뭐뭐 하는 것이다잖아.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일 때 to가 생략될 수 있다. 주어가 all일 때. 되지? 자, 그리고 명령문 다음에 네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리고 여기 그러면이 적절하겠네. 명령문 아니지만 그러면 너의 삶은 will feel better. 더 낫게 느껴질 것이다. Much better. 훨씬 더 낫게 느껴질 것이다. That much. 그만큼, 그렇게 훨씬 더 많이 더 낫게 느껴질 것이다. 뭐 이 정도 뉘앙스로 생각하면 돼. Much 대신에 very, so, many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Many times. 그러니까 often이라고 할게. 종종, 자주. 사람들은 놀래킬 것이다. 너를. 뭘로? 그들의 의지를 가지고. 어떤 의지? To help you out. 너를 도울 의지. Out 없으면 안 돼요? 상관없어. 근데 help out you. 이렇게 쓰이진 않는다. you가 대명사이기 때문에. 알았지? Help out you. 이렇게는 안 쓴다고 알아두면 되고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거다. 이는. 자, 그러니까 절대 추정하지 마라. 이거는 파란색 왜 했냐면 assume 대신에 뒤에 그 SUM이 시리즈가 있지. 어근 저 같은 거, 접미사 같은 거, 뭐 presume, consume, assume 이런 거. 그렇지? 딴 걸로 바뀌면 안 된다. 뜻이 다 다른 거야. 아예. 추정하지 마라. 뭐라고? 여기 that 종속 접속사 that 위치 바뀌면 안 되지? 다른 사람들이 don't care. 신경 쓰지 않는다고. 너의 스트레스에 대해서. Let them know. 아, 그들이 알게 해라. Make, let, have 세 가지 묶어서 사역 동사. 사역 동사 다음에 A, B, B 자리에 뭐가 나온다? 동사 원형. Have는 ing가 나올 수도 있고 능동일 때. Let them know. 명령문이니까 A가 B하게 하다. 그들이 알게 하다인데 명령문이니까 그들이 알게 해라. 그러니까 tell them 하면 되지. 두 단어로 tell them. 정직하게, 솔직하게, 의주동. 어떻게 네가 느끼고 있는지를 의주동. 외울 수 있지? 어떻게 네가 느끼고 있는지를 그들이 알게 해라. 그리고 allow yourself. 너 자신에게 허용해라. 모든 동사 다음에 명사, 대명사 두 번. 몇 형식? 4형식 아니면 5형식. A에게 yourself가 당연히 A겠지. Some opportunities가 B고. 아, B로 봐 그냥. 아, 너 자신에게 허용해라. 뭐를? 일부 기회들을. 어떤 기회? 책임을 피할 기회. 그리고 너 자신에게 주어라. 똑같은 패턴이다. 너 자신에게 줘라. 뭐를? 찬스, 기회를. 어떤 찬스? Relax. 편안하게 쉴 찬스. 이거였고 제목이나 요지는 여기에서 학교 쌤들이 가끔 가다가 거의 example를 많이 보셔. 이게 다시 얘기하지만 모의고사 분석에 대해서 가장 자세한 설명 나와 있는 게 요거야. Exam 4에 나와 있는 거 이거기 때문에 많은 학교 쌤들 이거 참고하시는 것 같아. 그 참고하신 분들은 주장이나 제목 같은 거 여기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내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 여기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그렇지. 그래서 여기 단어도 클래스 카드에 다 집어 넣을 거고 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기본적으로 당연히 외워주면 되고, 여기 한글로 나오고 뭐 요지밖에 없는 거는 한 군데 둘 중 하나 없는 거다. 여기 있고 또 아인칸하고 이게 간결하고 이것도 설명 깔끔하고 좋아. 여기 나오는 걸 갖다가 하신 분도 계셔. 여기 있는 거는 뭐 외워도 되는데 단어만 알고 있어도 무방해. 괜찮아. 그 정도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책임을 분담하는 것이 중요성. 이거 영어로 내가 당연히 쓸 수 있는데 왜 안 썼냐? 내가 쓴 거 그대로 오면 또 그대로 안 나와. 말 바꾸기에 따라서 다르게 다르거든. 책임을 나누는 것의 중요성, 책임을 나누는 것의 필요성. 그치? 중요성이라고 막 외웠는데 그거 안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냥 단어만 외우면 돼. 중요성, 필요성, 가치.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분담, 나누나, 나누는 것, 뭐 떠넘기는 것. 됐지? 이렇게 바뀌면 된다. 공유하는 것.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라. 네가 가지고 있을 때 너무 많은 책임들을. 요지가 이거지. 변형 가능한 부분 노란색인데 첫 번째 that은 당연히 아까 얘기했고 a way that은 알겠지? 보통은 the way인데 a way가 쓰였고 a way that은 한 단어로 how, 두 단어로 a way. 여기 a way that이었어요. 한 단어로 how, 두 단어로 a way, 세 단어로 a way that, 네 단어로 a way in which나 by which. 이거 왜 그런지 알지? 이해 안 되면 얘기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so that. 요거는 that이 생략되고 so만 남아도 되고, 두 번째 in order that 이렇게 바뀔 수 있고, 세 번째 how 여기 똑같아. 똑같으니까 설명 따로 안 해도 되겠지. 두 단어로 the way, 세 단어로 the way that, 네 단어로 the way in which나 by which. 고생이다.